잠깐 시간 될까? 드디어 한국 AI 정책의 컨트롤 타워가 출범했습니다. 이름하여 국가 AI 전략위원회. 위원장은 바로 이재명 대통령. 첫 번째 안건은 뭐냐? 바로 대한민국 AI 액션 플랜이에요. 목표는 단순합니다. AI 3대 강국으로 도약하겠다. 세 가지 축으로 추진되는데요. 첫째, AI 혁신 생태계 만들기. 인프라 깔고 파운데이션 모델 자체 개발, 규제도 혁신. 둘째, 범국가 AI 대전환. 산업, 공공지역 전부의 AI 적용. 문화, 국방 같은 한국이 강한 분야랑 결합해서 신성장 동력 뽑겠다. 셋째, 글로벌 AI 기본사회 기여, 우리 기술로 국제적으로 영향력 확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2호 안건은 무려 국가 AI 컴퓨팅 센터 재추진. 2030년까지 GPU 5만 장 확보, 민간 참여율 70% 이상으로 끌어올려 정부 주도가 아닌 민관 협력으로 간다고요. AI 인프라부터 반도체, 산업 적용까지 풀코스 준비 중인 한국. 과연 목표대로 AI G3 들어갈 수 있을까요? 너네도 구독, 좋아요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소식 받아보자.